창세기 사십구 장. 야곱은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아들들에게 예언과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후일에 당할 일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미래 혹은 이스라엘의 미래, 더 나아가서 성도들의 미래를 예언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장자로서 능력이 있고 월등하며 탁월하지만 결국에는 탁월하지 못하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어머니를 범한 죄 때문이라고 그의 잘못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축복이라기보다는 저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동산에서 사탄의 속임에 빠져 죄를 짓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죄는 영적인 엄난으로 설명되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의 죄를 들추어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폭력성을 설명하면서 그냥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선포해 버립니다. 디나 강간 사건으로 인해 그들이 한 행동을 야곱은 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아담의 아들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폭력으로 변했고 노아 시대는 사람들의 악함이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강한 용사들이 나서서 죽이고 빼앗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살아갔습니다. 이 같은 자들은 흩어진다고 하십니다. 그들의 후손은 실제로 흩어졌습니다. 이제 유다에 대해 예언을 하십니다. 유다는 형제의 찬송이 된다고 하십니다. 유다가 꽃을 피우게 됩니다. 유다의 과거를 언급하지는 않지만 며느리와의 부끄러운 관계도 있지만 사실 베냐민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에서 유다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라고 했습니다. 사자는 왕권을 상징하며 싸움을 잘하는 동물이며 그 용맹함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유다는 싸움에서 승리할 자입니다. 사탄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고 그 머리를 박살내게 될 메시아가 오는 혈통입니다. 그 어떤 악한 세력이 범할 수 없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않는다는 예언은 왕권의 영원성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유다를 통해 세워질 다윗 왕 그리고 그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은 완전한 왕이 되셔서 영원토록 다스릴 것이란 예언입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우리는 복종해야 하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면 이 땅은 풍요롭게 되며 평화롭게 된다고 예언합니다. 옷을 포도주에 세탁한다는 말과 포도즙에 세탁한다는 말은 일차적인 해석으로는 완전한 풍요, 부족함이 없는 번영을 나타내지만 그것은 이 세상적인 기준의 어떤 풍요를 넘어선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번영을 의미하며 반드시 거쳐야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이 요구된다는 뜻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에게 예언하는 예언은 결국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져 가는가를 점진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제 점점 확장되어져 가며 그 세력이 확대되어 갈 것입니다. 그들이 지중해 주변에 산 것도 사실이지만 복음의 확장성으로 해석하면 될 것입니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 앉은 건장한 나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쉴 곳과 토지를 아름답게 보며 압제 가운데서 섬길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들이 형제들을 섬기게 되고 힘든 노동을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복음은 그러한 섬김과 헌신으로 우리에게 전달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섬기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었고 믿음의 조상 그리고 선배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실천해야 할 또 다른 모습의 섬김입니다. 단은 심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말탄 자를 넘어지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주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게 될 것이며 적그리스도를 넘어지게 하고 사탄을 결박하여 무저갱으로 던져버릴 것입니다. 갓은 강한 군사로 비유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쫓겨다니는 자가 아니라 승리한 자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야곱의 아들들에게 던지는 이 예언들이 우리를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여정으로 보여집니다. 십팔 절에 야곱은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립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야곱의 아들들에게 주는 예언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구원해 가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셀에게 하신 예언은 풍부한 추수 그리고 수확물을 소유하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그 후손들은 비옥한 땅을 소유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영적인 이스라엘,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의 열매는 풍부한 구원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에게 바쳐지는 구원의 수확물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납달리는 자유로운 암사슴 같을 것이며 아름다운 소리를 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유를 얻은 자는 찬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을 받은 자의 입에서 감사와 찬양 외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요셉은 샘 곁에 무성한 가지로 묘사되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듯이 요셉의 구원의 가지는 담을 넘어 더 멀리 뻗어 나갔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던 담은 무너져 하나님과 우리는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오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열방에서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그림을 보게 됩니다. 이 일을 방해하는 어떠한 세력도 이 영적인 전쟁을 이길 수 없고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싸움은 전능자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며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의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로 예언이 됩니다. 호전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얻은 것을 나누는 것으로 예언은 막을 내립니다. 결국은 가나안 땅을 나누고 분배하듯 하나님 나라도 우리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야곱은 이같이 열두 아들들에게 그들의 분량대로 축복했습니다. 그 모습은 각 지파의 역사 속에서도 나타나지만 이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고 우리는 성경과 그들의 역사를 통해 더욱 입체적이고도 선명하게 구원을 봅니다. 야곱은 예언 후에 자기 자신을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굴, 즉 조상들이 묻혀있는 곳에 장사해 달라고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애굽이 아닌 가나안으로 반드시 돌아가야 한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장사된 곳, 그곳에 장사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이 들어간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내 매장지를 준비하고 노후를 준비하며 오로지 이 땅에서의 삶을 준비한다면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요 불쌍한 사람입니다. 영원한 곳, 내가 가야 할 그곳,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며 지금부터 누리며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여정은 구원의 여정입니다. 우리가 바라볼 곳은 믿음의 조상들이 들어간 그곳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부어지길 소망합니다.